엘지물걸레로봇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코드제로 R5 로봇청소기 R585WKA1은 여러분의 청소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이 로봇 청소기는 흡입과 물걸레 기능을 동시에 제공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청결한 집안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특히 침대 밑과 같은 구석구석까지 접근하여 먼지를 제거하는 뛰어난 청소 성능이 매력적입니다. 소음이 적어 사용 중에도 불편함이 없고 청소 후 스스로 충전 도크로 돌아가는 스마트한 기능은 정말 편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매우 만족스럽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가성비 좋은 로봇 청소기를 찾는다면 강력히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